예, 오늘은 가지 음, 들깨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가지는 어, 쪄도 되고 또 약간 데치도 되고 그렇습니다. 이거는 가지 들깨 볶음에 넣을 건데요. 요거는 마늘입니다. 파를 넣어도 되는데 예, 풋마늘이 있는 거라서 파 대신 넣는 겁니다. 물이 팔팔 끓으면은 가지를 넣습니다. 그런데 찌는 것도 좋지만 또 삶는 것도 나름대로 괜찮아요. 그런데 가지는 어, 여기다 소금을 조금 넣어가 데치니까 보라색 물도 빠지고 이래가지고 소금을 안 넣고 그냥 한번 어, 데쳐 볼게요. 이거는 처음부터 강불입니다. 예, 센 불에서 끓고 나서 한 이 분 정도 어, 이거 삶았거든요. 한 이 분 정도 삶으면은 이게 물렁물렁해요. 그러면은 예, 건질 적에는 또 차가운 물에다가 이렇게 건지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건지으면은 이게 지금 되게 뜨겁거든요. 바로 건지 가지고. 그러니까 한두 분 더 찬물에 헹궈 주세요. 예, 물은 한 오십에서 칠십 정도 됩니다. 들깨는 크게 두 숟가락 해야 됩니다. 맛소금 한 꼬집, 한 꼬집만 넣으면 됩니다. 지금 불 세기는 강불입니다. 강불에서 이리 복닥복닥 끓으면은 불은 바로 꺼야 됩니다. 이 들깨 가루가 그냥 다 식었다 싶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양념을 이제 합니다. 마늘은 작은 한 술입니다. 그리고 앞에 재료 준비한 거 땡초하고 어, 파 대신 어, 마늘 잎 올렸습니다. 간장 두 스푼입니다. 참기름 한 스푼, 깨소금 한 스푼 정도였습니다. 그러면 아까 가지 어, 삶아 가지고 한 두 분 정도 헹궈 가지고 물기 볶은 짠 겁니다. 지금 불 끈 상태입니다.
고소하니 너무 맛있어요. 예, 들깨에 이리 무쳐 놔놓으니까 진짜 고소합니다. 이거는. 가지 들깨 무침 완성입니다.